안녕하세요. 데일리365 마스터 운입니다. 우리나라는 연령대별로 부르는 호칭이 있죠. 보통 20세는 약관, 30세는 이립, 40세는 불혹, 50세는 지천명, 쭉 가다 100세는 최상의 수명이란 뜻으로 상수라고 불린대요. 사람이 아무리 뛰어나도 40대까지는 칭찬을 받을지언정 존경은 못 받는다고 합니다. 나의 일생에 아직까지 딱히 빛을 본 건 없지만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사회를 위해 뜻있고 보람 있는 일을 하고 싶어요. 50대부터는 존경받는 삶이 되어야죠. 데일리 운님 스타일 공유합니다.